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행복과 성공을 도와드리는 노박사 레오입니다. 여러분들의 자신감 있는 면접과 자신감 있는 자기소개를 위해서 또 하나 중요한 차원은 뭐냐면 그 회사에 얼마나 맞춤형으로 접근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물론 나는 나대로 이런 성향을 갖고 있으니 나를 뽑든지 말든지 뭐 당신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렇다 그러면 그 회사에 굳이 맞춤형으로 접근할 필요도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마음에 드는 이성이나 상대방에게 뭔가 부탁을 하거나 도움을 요청할 때가 된다 그러면 그 사람에게 맞춤형 접근을 하거나 맞추어주는 행동을 해야만 내가 원하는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채용 과정에서도 최대한 지원 회사 혹은 지원 직무에 대한 맞춤형 분석 혹은 적합도 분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이것은 채용이나 면접, 자기소개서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전에 내 스스로가 어떤 일을 하고 어떤 직업을 가지며 어떤 회사를 다닐 것인가 하는 전체적인 자기 분석을 할 때 이미 어느 정도 이루어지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가 면접이라든가 자기소개서를 쓸 때 있어서의 회사에 대한 맞춤형 분석 첫 번째는 회사 홈페이지를 적극적으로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회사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그 회사가 보이고 싶은 그 회사가 했던 주요 내용들이 모두 다 정리돼서 있습니다. 그 회사는 어떤 인상을 가지고 있으며 어떤 비전을 가지고 있고 어떤 사업을 수행해 왔으며 어떤 식의 히스토리를 갖고 있는지를 가만히 보면 그 회사가 원하는 인재, 무엇을 원하는지 이런 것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나는 거기에 최대한 맞출 수 있다는 것이죠. 단 여기서 주의할 것 중에 하나는 회사들이 홈페이지에 보이는 비전이나 미션 아니면 인재상들은 to be 모델이라는 점을 반드시 고려할 필요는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거기에 진짜 우리 회사의 약점이나 개선점 이런 것들을 또 다 내보이진 않는다는 거죠. 이 회사의 지향점들을 거기에 게시하고 우리가 이렇게 해봅시다 라는 점만 주의한다면 됩니다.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방법 중에 하나는 그 회사의 업의 특성을 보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전자업계다. 전자업계의 특성이 뭔가요? 아주 정밀하죠. 꼼꼼하고 세심하고 때로는 무균실이라고 할 정도로 먼지 하나에 의해서도 반도체 장비 자체가 손상이 된다던가 공정 자체가 문제가 된다던가 이런 회사들의 특징은 어떨까요? 아주 정교하고 체계적인 시스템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런가 하면 서비스업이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다양하고 온갖 성향을 가진 손님들이 온다는 것이지요. 그리고 그 손님들을 응대한다는 것이지요. 이것을 과연 매뉴얼이나 체계로 다 만들 수 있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임기응변적인 대응이 필요하고 상황에 따른 유연성이 필요하고 같은 고객이라고 해도 고객이 기분 좋을 때와 기분 좋지 않을 때에 다른 행동을 보일 때마다 다르게 대응하는 것들이 필요하다는 것이지. 이런 식으로 업의 특성을 가만히 보면 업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떤 능력과 자질이 필요하겠는가, 이걸 가만히 생각해 본다면 이 회사에서 원하는 인재상은 무엇이고 나를 거기에 맞추어서 제시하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이거를 좀 더 편안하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선배들이나 여러분들이 말하는 꼰대들에게 물어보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 중에서도 삼성이 있고 엘지가 있고 에스케이가 있죠. 또 현대가 있죠. 이 네 개의 대기업들은 같은 대기업군이지만 일하는 방식이나 내용들이 너무 다릅니다. 조직 문화도 너무 다르고 사람들과의 관계도 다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한 정보들은 실은 신문에도 안 나요. 그리고 공식적인 서류에도 없어요. 그럼 이런 것들은 현장을 경험하고 있는 혹은 다양한 회사들을 경험한 사람들이 제일 잘 조언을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삼성은 옛날부터 관리의 삼성이라는 말이 있어 왔죠. 엘지그룹은 인화원이라는 연수원으로 대변되는 두 다른 성씨가 같이 화합을 하면서 조화를 이루는 것이 큰 조직의 대명제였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스케이그룹이라던가 현대라던가 이런 데의 정신은 불굴의 의지, 무조건 해내겠다. 옛날에 그 왕 회장님의 동전 하나 들고 가서 당신들이 우리에게 차관을 빌려주면 조선소를 세워서 당신한테 배를 제공해 주겠다. 이게 한편으로 보면 엄청나게 황당한 얘기라는 거죠. 하지만 이게 현대그룹 전체를 아우르는 기업 정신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혹은 스타트업 같은 경우나 작은 회사들 같은 경우에는 다른 거 볼 필요가 없습니다. 씨이오가 어떤 성향을 가지고 있고 어떤 커리어를 가지고 있느냐, 혹은 거기에 창업자들이 어떤 사람들이 모였는가, 이런 것이 매우 다른 특성들을 보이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같은 아이티 업계라 그래도 출신이 게임 회사인 사람들과 진짜 아이티인 경우들, 이 경우들이 되게 다릅니다. 이런 것들을 많이 알면 알수록 그에 맞추어서 자신을 제시하거나 혹은 내가 이 회사에 들어가서 어떤 식으로 잘 지낼 수 있을지, 어떤 어려움이 있을지, 이런 것들을 예측하는 것이 어느 정도는 가능하다는 것이죠. 물론 저희같이 뭐 대기업부터 시작해서 외국계 기업, 스타트업 이런 데까지 모두를 다 다른, 저희들은 잘 알고 있죠. 각 회사들이 상대적으로 어떤가. 그런데 그 안에서 한 회사만 오래 있었던 사람들이 실은 그걸 잘 모르는 경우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보면서 여러분들이 상대적인 비교, 그리고 그들이 어떤 사람을 원하는지에 대한 차별점, 이런 것들을 반드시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것을 고려하기 위해서 몇 가지 주요 차원들을 좀 조언을 드린다 그러면, 첫째는 개인 중심적인 조직이 있고 조직 중심적인 조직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대기업이라면 개인 중심일까요? 조직 중심일까요? 당연히 조직 중심입니다. 그래서 대기업은요, 시스템 속에서 돌아가고 one of them으로 기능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맞습니다. 근데 대기업에 가서 개인성을 아무리 주장해봐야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절이 싫으면 중이 떠나라라는 문화가 있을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시골에 있는 조그마한 암자다, 이렇게 되면 새로 그 들어온 스님이라든가 주지 스님과 몇몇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말을 맞추거나 서로 코드를 맞추어서 자기들 마음대로 결정하고 이러는 것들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이런 식으로 개인 중심적인 조직이냐 조직 중심적인 조직이냐, 이 두 가지에 따라서 크게 나눌 수가 있습니다. 또 하나는 업무나 과제 중심적인 조직이 있고 관계 중심적인 조직이 있습니다. 업무 중심적인 조직은 일 자체가 중요하고 업무에서의 성과를 만들기 위해서는 관계들은 어느 정도 희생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대단히 차갑고 냉정한 조직이라는 것이죠. 이런 데 가서는 대인관계와 관련된 장점을 아무리 얘기해봐야 아무도 귀담아 듣지 않습니다. 대신에 관계 중심적인 조직은 조직 내에서 온화하고 서로 지지적이고 도움을 주면서 서로 화합하는 것을 되게 중요한 가치로 생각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런 데에서는 대인관계에 대한 강점, 이런 것들은 대단히 큰 메리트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죠. 마지막 차원은 자율적이냐 체계적이냐 하는 것들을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다섯 명 정도 되는 동창회에 회장을 한다고 칩시다. 그럼 자율적일까요? 체계적일까요? 어느 정도는 자율성이 많이 작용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A식당에서 만나기로 했는데 막상 가보니까 옆에 있는 B식당이 더 좋은 것 같으면 자, 우리 B로 옮겨가자, 이렇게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다는 거죠. 하지만 동창회 회원이 오십 명이 넘어버리면 그런 임기응변은 불가능하다는 것이죠. 사람들이 너무 많이 옮겨야 되고 예약을 이미 해야 되고 회비도 걷어야 되고 이런 시스템과 체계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자율적인 조직은 어쩔 수 없이 조직이 작을수록 자율적일 가능성이 높으며 조직이 크면 클수록 체계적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단 그렇다면 작은 조직이라고 하더라도 모두 다 자율적이냐? 그렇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스타트업들은 보통 한 열 명에서 많으면 스무 명, 삼십 명 이렇게 정도 될 텐데 그 조직이 자율적이냐 아니면 체계적이냐는 씨이오의 성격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스타트업 갈 때에는 작은 회사들에 지원하고 면접을 보러 갈 때에는 씨이오의 엠비티아이 정도를 알고 가면 더욱더 도움이 됩니다.
이처럼 홈페이지를 잘 보면서 그 다음에 이 회사의 업의 특성도 연구하고 다양한 선배들로부터 조언을 들으면서 제가 조언을 드린 몇 가지 차원에서 이 조직을 한번 평가해 본다 그러면 훨씬 더 그 회사에 맞는 맞춤형 접근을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사람도 마찬가지고 조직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많은 관심을 가지고 많은 투자와 노력을 한 사람에 대해선 긍정적으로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나랑 전혀 안 맞는 얘기라던가 아니면 뜬금없는 얘기를 한다던가 아니면 우리 조직에서 되게 싫어하는 부분들을 당당하게 얘기한다던가 이러면 서로 어긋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런 차원에서 내가 만약에 정말로 가고 싶은 회사라고 하면 그 회사에 대한 맞춤형 접근을 하는 것을 반드시 권합니다. 자, 오늘 회사에 맞춤형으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